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2월 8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9시 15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현대자동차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자동차는 이제 오늘 마이너스 6% 정도 이제 빠졌고요. 현재 주가는 23만 4천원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이제 현대자동차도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죠. 현대자동차. 자, 계속적으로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종목이고, 현대자동차는 제가 계속적으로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하고 있죠. 2월 4일날에 또 진행을 해드렸었고, 자, 그래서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가격이 이제 빠지게 되면은 이제 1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또 분할로 우리가 또 진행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현재 오늘 뭐 다들 뭐 아시겠지만은 그 기아차랑 그리고 현대차, 뭐 애플과 그런 자율 뭐 주행차 관련해 가지고 애플카가 뭐 중단이 되었다라는 뭐 이슈가 터졌는데, 아니면 이제 개발 협의가 뭐 진행이 안 됐다, 뭐 취소가 됐다, 이런 이제 이슈 때문에 가격이 급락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사람들이 약간 뒤통수를 이제 맞은 게 아닌가 이런 또 생각도 좀 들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제 우리가 가격 현대자동차가 이제 이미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우리가 가격이 빠져주게 되면 이제 매수에 대한 관점을 이제 본다라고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죠. 현재 이제 오늘도 똑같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1차 매수는 이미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가격이 추가적으로 더 많이 빠져주게 된다라면은 저는 이제 한 15만 500원대에서 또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우리가 또 이제 바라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전략 그대로 제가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가격이 빠지게 된다라면은 우리가 또 저는 이제 2차 이런 이제 레벨에서는 정말 합리적인 가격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역시 우리가 이제 분할로 우리가 애초 당시 이제 수립을 했었던 그런 이제 전략대로 그대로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뭐 변동사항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빠져주게 된다라면 저는 여전히 합리적인 이제 그런 이제 좋은 가격대 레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저는 이제 여전히 이제 평균 단가를 이제 맞추는 데에 그런 이제 부분을 좀 이제 좀 긍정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애플카라는 이 부분이 사실 어떻게 진행될지 몰라요. 이게 거의 뭐 뉴스 이슈가 손바닥 뒤집듯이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이제 왔다 갔다 그렇게 진행이 되잖아요. 사실 이게 저는 이제 잘 모르겠어요. 이게 정말로 이게 진행이 이렇게 안 됐는 건지, 아니면 그냥 잠깐 그냥 이렇게 그 언론 플레이를 이제 하는 부분인지 사실 알기가 좀 어렵죠. 근데 어찌됐든 간에 제가 보는 관점이 이런 이제 이슈 때문에 가격이 이제 좀 약간 패닉 셀 개념으로 좀 그렇게 나온 부분들이 좀 많이 있을 거예요. 현대자동차 이런 이제 종목들 뿐만이 아니고 연관되어 있는 그런 이제 자동차 관련들 이제 업종이겠죠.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우리는 이제 이 캔들의 모든 부분이 다 이제 녹아들어 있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캔들에서 모든 것을 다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가지고 있는 그런 전략 그대로 좀 진행을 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현대자동차는 이제 우리가 정말 저는 이제 싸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 만약에 이런 이제 2차 레벨까지 가격 빠져주게 된다라면은, 그래서 저는 충분히 빠져주게 된다면은 이제 합리적인 가격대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 시간이 좀 더 지나게 된다라면은 가격이 다시 이제 올라가는 그런 그림으로 잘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